안녕하세요. 법률사무소 효산입니다. 가족이나 친척, 그리고 친구가 빌려준 돈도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넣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. 원칙적으로 채무자가 빌린 모든 돈은 회생 채권이 될 수 있으며 그 대상이 누구인지는 구별하지 않습니다. 어, 부모님이 됐든 형제나 자식이 됐든 전부 다 회생 채권으로 포함할 수 있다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 현재 법원의 기본 원칙입니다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예외 상황이 있습니다. 만약 부모가 자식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어, 실제로는 이자를 한 번도 갚지 않았거나 사실상 증여로 볼 수 있는 사유가 있는 경우입니다. 예, 이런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더욱 엄격해진 법원의 보정 권고에 의해 해당 채권이 목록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지인이나 가족 간의 채무일수록 차용증이나 이자 지급 내역 같은 객관적인 자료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가족이나 친구에게 진 빚 때문에 고민하며 혼자 앓지 마세요. 법률사무소 효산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해결책을 찾아드리겠습니다.